그 달로 한참 가고 있는데 얘가 일어나서 보니까 그 물사약을 이미 다 먹었고, 그래서 방법이 없어서 결국 이제 저주를 하는 거죠. 네가 그렇게 이쁘지만 너는 가장 이 세상에서 추한 동물로 변신해라. 그래서 황하가 달에 딱 떨어지자마자 발을 딱 디디는 순간에 두꺼비로 변신한다는. 이 월궁 황하가 그 중국에서 달 탐험선을 보냈거든요. 몇 년 전에. 그것도 황하예요. 그런 프로젝트 이름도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토끼로 나오는 거는 사실은 인도 신화라고 보시면 돼요. 인도 신화. 그래서 부처님의 과거 전생 중에 토끼 설화 때문에, 그래서 불교가 유행하기 전에는 두꺼비라고 하는 상징이 달과 관련해서 더 많이 나오고, 불교가 유행한 뒤부터는 토끼 설화 얘기가 더 많이 나옵니다. 뭐 토끼 설화는 지금 얘기할 거는 아니니까 그냥 그런 정도 하시면 되겠고, 일상관 같은 경우는 이제 극락의 태양을 생각하면서 다 극락을 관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상관은 극락의 물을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걸 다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다 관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어떤 이미지를 생각해서 자신을 정리하고 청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극락하고 주파수를 맞춰서 결국 죽고 난 뒤에 그쪽 세계로다가 넘어갈 수 있게. 그 다음에 지상관은 극락의 땅들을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수관은 극락의 칠보로 된 나무들이 이렇게 칠렬로다가 쫙 배치가 돼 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쫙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그림 안에 동그라미가 있고, 그 안에 그러한 그림들을, 요것과 관련된 그림들을 또 따로 그려놨어요. 보지관, 이게 이제 어감이 안 좋아가지고 연지라고 씁니다. 연지라고, 연꽃 연못, 연꽃 연못. 그래서 칠보로 된 연못을 극락에 있는 거를 생각을 하고, 제6번 게 보루관, 보루관은 보배로 된 정각, 정각을 생각하는 거고, 극락세계에 있는 것들이에요. 다 화려한. 제7관이 화자관이라 그래서 연화자, 극락에 있는 연화자대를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제8관이 상상관이라 그래서 극락세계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상상을 하는 관, 극락세계의 모습들을 생각해보는 거. 그 다음에 제9관은 진신관이라고 그래서 극락세계 사람들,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완전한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머릿속으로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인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전체를 한번 생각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미니어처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니어처는 안 그러면 CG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SF 같은 거를 장르를 가지고 CG를 그린다. 그러면 전체적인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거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전체 암일 수 있는 걸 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사람들을 넣겠죠. 그 다음에 이제 관음관이라고 하는 거는 관세음보살을 생각하는 거예요. 극락세계에 계시는 관세음보살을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세지관이라고 하는 거는 대세지보살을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보관이라고 하는 거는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쭉 생각하는 거고, 잡상관은 그것들이 다시 이렇게 섞어서 한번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보관은 통체적으로 보는 거고, 숲을 보는 거고, 잡상관은 나무를 보는 거고. 그렇게 해서 총 13관, 여기까지 정선이라고 하는 건 정신집중을 잘해서 산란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정선 13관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산선구품, 나중에 상배관, 중배관, 하배관이라고 하는 것은 극락의 구품연지에 태어나는 방식과 관련된 것들을 생각하는 거고, 실제로는 생각하는 거라기보다는 이거는 내용해서 안 그러면 즉득왕생해서 극락세계 구품연지에 태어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거기 태어나는 걸 보면 극락은 여자가 없습니다. 남자들만 이루어진 세계고, 극락의 연꽃 속에 태어나는데 마치 심청이 태어나듯이 연꽃 속에 태어나는데 그것은 재생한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몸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 보면은 그림들을 이제 나중에 디테일하게 좀 확대를 해주면 스님 모습으로 이렇게 연꽃이 깨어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동자나 동녀 모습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연꽃에 아직도 쌓여 있는 모습도 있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는데요. 하품에 태어나게 되면 하품 중생 같은 경우는 6겁 동안 쌓여 있어야 되고, 뭐 하품 하생 같은 경우는 12겁 동안 쌓여 있어야 되고, 그 외에도 뭐 일주일 동안 쌓여 있는 구조도 있고, 21일 동안 쌓여 있는 구조도 있고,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7이라는 숫자가 극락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는 칠진법 문화 때문에 그렇고, 서북인도에서는 칠진법 문화를 썼기 때문에 칠보수, 칠보지, 그 다음에 칠공덕수, 그 다음에 뭐 칠다라수, 칠겹으로 되어 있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77에 49, 49일이라는 완성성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요 그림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하나하나 대입해서 이렇게 보면 그것이 극락세계 전체를 짜맞추는, 그러니까 안쪽에는 극락세계라는 걸 그렸고, 중앙 쪽에 극락세계를 그렸고, 밑에는 구품연지에 태어나는 모습들을 3층으로 상중하로 그렸고 좌우에 13관을 이렇게 그리고 맨 처음에 1관은 맨 위쪽에 중앙에다가 그려서 이렇게 구조, 요게 13관 구조, 그 다음에 밑에 산성구품을 그리고 중간에 극락의 어떻게 보면 메인 세계를 그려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이러한 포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업장을 소멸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해보는데 이거야말로 뇌피셜입니다.